네, 오늘도 반갑습니다. 배방박사입니다. 네, 오늘도 천안아산 지역에 수익률 잘 나오는 투자용 다가구주택 급매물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천안에 좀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천안의 심장부, 천안에서 가장 일자리가 많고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인데요. 삼성 SDI 바로 정문 앞 삼 분 거리, 위치 정말 좋은 예, 다가구주택 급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삼성전자 정문 앞에서 약 오백 미터 정도 초근접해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현재 만실 유지하고 있는 건물입니다. 일억 원 정도 파격 인하된 건물이니까요. 좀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. 네, 삼성 SDI 정문 앞 투자용 다가구 주택입니다. 네, 지금 삼성 SDI 메인 거주 지역을 보고 있습니다. 천안시 두정동. 예, 이쪽에 현재 오백 개 기업 사만 명 근로자 종사하고 있습니다. 네, 삼성 SDI 오백 미터, 예, 차량으로 일 분 거리입니다. 네, 인수가 오억대, 월 수익이 사백사십사만 원, 어, 연간 오천삼백만 원 이상 나오는 건물입니다. 네, 대지도 백 평, 원투룸 열여덟 가구입니다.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건물. 네, 이천십 년 말 준공된 건물입니다. 대지가 백 평이 넘고요. 예, 원투룸 열여덟 가구. 현재 공실 전혀 없습니다. 예, 우리 건물 인근에 대규모 이제 먹자타운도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현재 법정주차 열세 대, 실주차, 아, 조금 더 되죠. 예, 모두 일면으로 이렇게 이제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구역이 있고요. 예, 그리고 우리 건물로부터 차량으로 약 삼 분 거리에 이제, 예, 서울 일 호선 지하철 두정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서울 일 호선 두정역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. 그렇게 말씀을, 어, 드리겠습니다. 예, 따라서 직장이 차량으로 일 분 거리고요. 서울 일 호선이 삼 분 거리입니다. 네, 우리 건물 현관에 들어왔는데요. 예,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공간감이 상당히 탁월한 건물입니다. 예, 잘 관리된 건물. 네, 지금 이제 엘리베이터 보여드리는데요. 현재, 예, 예, 팔 인승 엘리베이터가 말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우리 건물은 이제 위반 건축물 쪼개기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고요. 예, 지금 보시면은 건물 관리 상태도 거의 수준급입니다. 네, 타일이라든가 대리석, 어, 하나도 이제 크랙이 간 부분이 없습니다. 잘 관리되고 있는 건물입니다. 네, 이 층은 여섯 가구, 예, 방 하나 거실 하나로 구성된 투베이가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원룸이 네 개. 네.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고 있고요. 채광도 잘 들어오는 건물로, 어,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천십 년도 건물이지만은 건물이, 건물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, 예, 보시면은 잘 관리되고 있는 건물, 예, 좀 확인을 해 주실 수 있겠고요.
네, 삼 층도 동일합니다. 여섯 가구. 네, 투베이가 두 개, 그 다음에 원룸이 네 개. 네, 투베이는 이제 방이 있고 방만한 거실이 또 있는 거죠. 예. 그리고 이제 서울이나 수도권 고객분들께서 매입을 해주시면은 이제 전문 위탁업체가 저희 지역에 많이 있으니까요. 예, 저희가 알선을 통해서 꼼꼼하게, 예, 백, 풀 서비스, 풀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안내도, 어, 해드리겠습니다. 네. 사 층도 동일합니다. 여섯 가구. 네, 투베이 두 개, 원룸 네 개에서 여섯 가구, 여섯 가구인데요. 이, 삼, 사 층 합치면 열여덟 가구가 되겠죠. 예. 네, 금년 봄 대비 가격도 이제 충분히 빠졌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건물로 보시면 됩니다. 잠시 후에 자세한 거는 또 제가 설명을 좀 드리, 이어나가겠습니다. 잠시 후에 자세하게 또 임대 수익에 관해서는 별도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현재 소액전세 네 건, 예, 약 이억 원 정도 현재 소액전세 네 건이 있는데요. 요거 만약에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은, 에, 월 수익이 약 오백팔십이만 원, 연간, 어, 연 수익이 약 칠천만 원까지 가능한, 예, 굉장히 투자 수익 잘 나오는 건물로, 어, 봐주시면 될 겁니다. 네, 지금 옥상은 평 슬라브인데요. 예, 우레탄 시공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우리 건물은 입지도 좋고 가격도 빠졌고 또 수익도 잘 나오는, 예, 삼성 SDI 정문 앞에서 오백 미터, 예, 삼성 근로자 메인 거주지역 위치하고 있는 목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다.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린 건물 가격 정보하고 수익에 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일단 현황, 우리 건물은 대지가 백 평입니다. 그리고 이천십 년도 준공됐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주차는 열세 대, 예, 대지는 백 평인데요. 건물 사 층까지 연면적은 백칠십육 평, 어, 층별 바닥 면적은, 어, 약 육십 평, 육십 평 정도, 어, 봐주시면 될 겁니다. 네, 우리 건물 현재 매매 금액은 십억 칠천만 원에 제시되어 있는데요. 예, 가격 일부 절충해드리면 약 십억 오천까지, 예, 매입이 가능하시고요. 어, 금년 봄 기준에서 최소 이제 일억 원 이상 가격이 주저앉았으니까요. 그 부분도 역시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보증금은 삼억 팔백만 원 들어있고요. 은행 대출은 약 이억 원 정도 가능합니다. 따라서 매매 금액에서, 어, 보증금 은행 대출 제외하고 나면은 개인 투자금은 약 오억대, 예, 중반, 예, 오억대 중반 봐주시면 될 겁니다. 우리 건물 일 층은 이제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필로티 주차장 되어 있고요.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 층, 삼 층, 사 층 다 동일한데요. 어, 여섯 가구씩입니다. 여섯 가구씩. 투베이가 현재 두 개씩, 층별로 두 개씩 있고요. 그 다음에 네 개씩, 예, 원룸입니다. 네, 원룸이, 어, 네 개씩 이렇게 해서 총 열여덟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노랗게 칠해드린 게 전세입니다. 오천오백만 원 소액 전세죠. 예, 오천오백만 원, 사천만 원, 사천만 원. 네, 소액 전세가 현재 다섯 개, 예, 소액 전세가 다섯, 예, 다섯 개 들어있습니다.
우리 건물 월세 총액은 사백사십사만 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사백사십사만 원, 연간 약 오천삼백만 원 정도 됩니다. 다만 이제 은행 대출 이억 원 정도 가능한데요. 이억 원 대출하시면 월 이자가 약 팔십삼만 원 정도 됩니다. 월 임대 수익 사백사십사만 원에서 대출 이자 팔십삼만 원 공제하고 나면 내 통장에 남는 월 순수익 약 삼백육십일만 원 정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연간 환산하면 약 사천삼백삼십이만 원 정도. 가격 조율해 드렸을 때 실제 수익률 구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. 네, 다만 앞서 이제 말씀드린 소액 전세 다섯 건 월세로 이렇게 전환을 하시게 되면은요, 어, 현재는 월 순수익이 사백사십사만 원이지만은 시간을 가지고 순차적으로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 월 순수익이 약 최대 오백팔십이만 원까지 이제 상승을 하게 됩니다. 예, 연수익 기준으로 하면은 약 현재 오천삼백이십팔만 원에서 약 칠천만 원, 육천구백팔십사만 원까지 이제 상승을 하게 되겠고요. 월 순수익이 최대 오백만 원까지, 연간 약 육천만 원까지 수익을 올리실 수 있는 상당히 이제 수익률 잘 나오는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예, 정리를 하자면은 현재는 매매 금액 일부 절충해드리면 십억 오천만 원에 매입이 가능한데요. 보증금 은행 대출 빼고 내 개인 투자금 오억대 중반이면 인수 가능합니다. 현재 월세 총액은 약 사백사십사만 원, 네, 소액 전세 다섯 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백사십사만 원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. 월 대출이자 제외하고 월 순수익이 약 삼백육십만 원 정도, 네, 연간 약 사천삼사백만 원 정도, 투자 수익률 구 퍼센트를 상회하는 상당히 수익도 잘 나오고 입지도 좋은 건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천안의 심장, 천안에서 일자리가 가장 많은 삼성 SDI, 정문에서 오백 미터 떨어져 있는 예, 투자용 다가구주택 급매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가격도 일부 빠졌고요. 그 다음에 입지도 좋고, 어, 건물 컨디션도 좋고 현재 공실도 없고요. 오백 개 기업, 현재 상시 근로자만 해도 사만 명 정도 근로하고 있는 삼성 SDI 천안 백석산단 바로 인근에 일자리 많은 곳에 오늘의 매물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. 네, 건물도 반듯하고요. 그 다음에 수익도 잘 나오고 입지도 정말 좋은 건물입니다. 정말 탐나는 건물인데요. 어, 대지도 백 평, 네, 엘리베이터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우리의 건물입니다. 네, 지금 아쉬워서 좀 보고 있는데요. 혹시 오늘 매물에 대해서 좀 내가 현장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께서는 배방 박사에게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좋은 매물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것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